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내 친구가 언젠가 캘빈 쿨리지 대통령의 초대를 받아 주말을 백악관에서 보냈다. 대통령 집무실로 들어가려 하자 대통령이 비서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다. 오늘은 아주 예쁜 옷을 입고 왔는데 당신은 참으로 매력적인 젊은 여성이요. 평소에 말수가 적은 대통령이 비서에게 이렇게 칭찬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 갑자기 칭찬을 들은 여비서는 몹시 당황해 얼굴을 붉혔다. 그러자 대통령은 그렇게 굳어질 것 없어요. 기분이 좋아지라고 한 말이니까. 이제부터는 구두점을 찍을 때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겠어요. 쿨리지 대통령의 방법이 약간 노골적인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인간의 심리에 대한 그의 이해는 훌륭한 것이었다. 우리는 칭찬받은 뒤라면 약간의 잔소리를 들어도 그다지 기분 나빠하지 않기 때문이다. 이발사는 손님에게 면도를 하기 전에 얼굴에 비누칠을 해서 면도칼의 충격을 줄인다. 맥킨리가 천팔백구십육 년 대통령 선거에 출, 출마했을 때 사용한 것이 바로 이 방법이다. 그 당시 유력한 공화당 간부였던 어떤 사람이 선거 연설문을 써왔다. 그 사람은 자신의 글이 키케로와 패트릭 헨리 그리고 다니엘 웹스터 같은 명연설가가 쓴 것을 합친 것보다 더욱 훌륭한 것이라고 믿고 있었다. 자기 도취감에 빠져있던 그 사나이는 자신의 불멸의 연설문을 맥킨리에게 큰 소리로 읽어주었다. 그러나 그 연설문은 몇 군데 쓸만한 곳이 있기는 했지만 별 볼 일 없는 내용이었고 잘못하다가는 비난을 불러일으킬 여지도 있었다. 그러나 맥킨리는 그 간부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았다. 또한 그 사람의 불같은 열정을 죽이고 싶지도 않았다. 그가 얼마나 멋지게 그 난관을 뚫고 나갔는지 살펴보기로 하자. 여보게, 참으로 훌륭한 글이군 하고 맥킨리가 말했다. 그 누구도 이 이상의 연설문을 쓸 수는 없을 거야. 이 연설문을 적당한 경우에 사용하면 백 퍼센트 효과가 나타날 것일세. 그러나 이번 상황에서 보면 조금 적당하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 자네의 관점에서 본다면 이만큼 훌륭한 것은 없겠지만 나는 당의 관점에서 문제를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는데 어떨까? 자, 당의 노선에 따라 다시 한번 써줄 수 없겠는가? 그리고 완성되면 내게 사본을 보내주게나.
그는 맥킨리가 시키는 대로 했다. 맥킨리는 그가 다시 연설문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그는 선거운동 기간 중에 가장 영향력 있는 연사 중에 한 사람이 되었다. 다음은 에이브러햄 링컨이 쓴 편지 가운데 두 번째로 유명한 편지이다. 가장 유명한 것은 빅스비 부인에게 보낸 것으로 그녀가 전쟁터에서 잃은 다섯 명의 아들에 대한 조의를 나타낸 편지이다. 링컨 대통령이 이 편지를 쓰는 데는 오 분밖에 걸리지 않았겠지만 천구백이십육 년의 공개 입찰에서 이 편지는 일만 이천 달러에 팔렸다. 그 금액은 오십 년 동안 그가 애써 벌어 저금한 돈보다 더 많은 액수였다. 그 편지는 남북전쟁의 가장 어려운 시기였던 천팔백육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조셉 후커 장군에게 보낸 것이다. 십팔 개월 동안 링컨의 장군들은 계속 패배의 쓴잔을 마시고 있었다. 그것은 무모하고 어리석은 인간의 도살극이었다. 온 국민은 절망의 늪에 빠져 있었다. 수천 명의 병사들이 싸움터를 이탈했으며 심지어 공화당 상원 의원조차 링컨을 퇴진시키려 했다. 우리는 지금 파멸 직전에 놓여 있소 하고 링컨은 말했다. 하나님조차 우리를 버리신 것 같소. 희망의 빛이라고는 아무 데서도 찾아볼 수 없다오. 이 편지는 이토록 비탄과 혼란으로 가득 찬 시기에 쓰여졌다. 내가 여기서 이 편지를 인용하는 이유는 국가의 운명이 장군 한 사람의 행동에 달려 있을 수도 있었던 시점에서 링컨 대통령이 어떻게 제멋대로인 장군을 바로잡으려고 노력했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이 편지는 아마 링컨 대통령이 되고 난 후에 쓴 것 가운데 가장 통렬한 편지일 것이다. 그러나 링컨이 치명적인 실패를 탓하기 전에 후커 장군을 칭찬하고 있음을 주목해야 할 것이다. 그렇다. 장군의 전략들은 치명적인 실패를 불러일으켰지만 링컨은 그것을 그렇게 부르지 않았다. 링컨은 온건했고 보다 외교적이었다. 그는 이렇게 쓰고 있다. 내가 당신에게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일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 얼마나 재치있고 외교적인가. 다음은 후커 장군에게 보낸 편지다.
나는 귀관을 포토맥 전선 부대의 지휘관으로 임명했습니다. 물론 나는 확신을 가지고 그런 결정을 내렸습니다만 귀관에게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 몇 가지 일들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주었으면 합니다. 나는 귀관이 용감하고 지략을 갖춘 군인이라고 믿고 있고 물론 나는 그러한 군인을 좋아합니다. 귀관은 또 정치와 귀관의 임무를 혼동하지 않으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점에서 귀관은 정당합니다. 귀관은 자기에 대해 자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불가결한 요소는 아니지만 소중한 것입니다. 귀관은 야심적인 의욕을 갖고 있습니다. 정도를 넘지 않는 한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번사이드 장군의 지휘하에 있는 동안 귀관은 지나치게 야심에 사로잡혀 명령에 불복종함으로써 국가의 혁혁한 공훈을 쌓은 명예로운 상관에게 중대한 과실을 범했습니다. 믿을 만한 소식통에 의하면 귀관은 최근 군대와 정부는 모두 독재자를 필요로 한다는 이야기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귀관이 그런 주장을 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런 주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귀관에게 지휘를 맡겼습니다. 성공을 거둔 장군들만이 독재자로서 추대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귀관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은 군사적 성공이며 전쟁의 승리를 위해 독재 정치의 위험도 무릅쓸 생각입니다. 우리는 정부가 지닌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여 귀하를 지원할 것입니다. 그러한 노력은 비단 귀하뿐만 아니라 모든 지휘관에게 똑같이 행해져 왔고 또 앞으로도 행해질 것입니다. 귀관의 언동에 영향을 받아 군대 내에서 상관을 비판하고 사기가 떨어지는 풍조가 일어나 그것이 귀관에게 돌아가는 것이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만 나는 될 수 있는 한 귀관을 도와 그와 같은 사태 발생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러한 풍조가 군대에 팽배해 있다면 귀관이나 또는 나폴레옹이 다시 살아난다 하더라도 우수한 군대를 만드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니 경솔한 언동은 삼가해 주십시오. 경거망동은 삼가고 전심전력을 다하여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기 부탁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캘빈 쿨리지도 아니고 맥킨리도 링컨도 아니다. 우리는 이러한 철학이 일상적인 비즈니스 거래에서 사용 가능한 것인지 알고 싶은 것이다. 정말로 가능한 것일까? 그 문제를 살펴보기로 하자. 필라델피아에 있는 와크 건축회사의 더블유 피 가우의 예를 들어보겠다. 와크 건축회사는 필라델피아에서 대규모의 사무실 빌딩 신축 공사를 청구받아 특정 기일까지 공사를 완성하기로 되어 있었다. 모든 공사는 예정대로 순조롭게 진행되어 거의 완성 단계에 들어갔다. 그때 갑자기 건물의 외장 공사에 사용할 청동장식 세공을 맡은 하청업자가 예정된 납품 기일을 지킬 수 없다고 통보해 왔다. 큰일이었다. 빌딩 전체의 공사를 중단해야 하지 않은가. 막대한 벌과금은 어떻게 하지? 엄청난 손해다. 그것도 단 한 사람 때문에. 장거리 전화를 걸어 열띤 논쟁을 했어도 어쩔 도리가 없었다. 그때 가우가 청동사자를 잡기 위해 사자굴인 뉴욕으로 파견되었다. 사장님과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이 브루클린의 사장님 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가우는 자기소개가 끝난 뒤 하청회사 사장에게 물었다. 사장은 놀라서 되물었다. 아니요. 전혀 몰랐는데요. 오늘 아침 기차에서 내려 사장님 주소를 알기 위해 전화번호부를 들춰보았더니 사장님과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은 브루클린에 한 사람도 없더군요. 하고 가우가 말했다. 전혀, 뭐, 전혀 모르는 일인데요. 하고 그는 신기한 듯이 말했다. 그리고는 흥미를 느끼는 듯 책상에 놓인 전화번호부를 뒤적였다. 글쎄요, 제 이름은 약간 희귀한 이름이니까요. 하며 자랑스러운 듯 말했다. 우리 집안은 약 이백 년 전에 네덜란드에서 이민을 와 뉴욕에 정착했지요. 그는 몇 분 동안 자기네 가족과 조상들에 관해 이야기를 계속했다. 하청회사 사장이 이야기를 끝냈을 때 가우는 자신, 자신이 방문했던 다른 공장들과 비교해 볼 때 그의 공장이 얼마나 큰지 칭찬했다. 제가 본 청동 공장 중에서 가장 깨끗하고 정돈이 잘 된 공장 중 하나군요. 하고 가우는 말했다. 나는 이 사업을 키우는데 평생을 바쳤기 때문에 이 공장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공장 안을 둘러보시겠습니까? 하고 사장이 말했다.
공장을 견학하는 동안 가우는 공정이 능률적이라고 칭찬을 하고 경쟁 업체들과 비교해서 무엇이 어떻게 뛰어난가를 그에게 이야기했다. 가우는 처음 보는 몇 가지 기계에 대해서 질문하고 하청업자는 자신이 그 기계들을 발명했노라고 설명했다. 그는 가우에게 어떻게 그 기계들이 작동하는지 손수 운전해 보여주면서 기계의 우수성에 대해 설명해 주었다. 하청회사 사장은 방문객에게 점심 식사를 함께하자고 굳이 고집했다. 그때까지도 가우가 진짜 방문 목적에 관해서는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다는 것을 유의해 주기 바란다. 점심 식사가 끝나자 사장은 이렇게 말했다. 그럼 이제 일에 관해 이야기해 볼까요? 물론 저도 당신이 이곳에 온 이유는 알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의 회합이 이렇게 즐거운 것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당신은 그냥 필라델피아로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다른 주문이 늦어지더라도 당신의 물건만은 기일 내에 꼭 완성해 보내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가우는 요구조차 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었다. 물건은 제 날짜 안에 도착했으며 건물은 계약서에 명시된 기간 내에 완성되었다. 그가 그러한 상황에서 흔히 보듯이 강압적인 태도를 취했다면 과연 이러한 결과가 생겼을까? 뉴저지주의 포트 몬마우스에 있는 연방신용조합 지점장 도로시 러블로스키는 우리 강좌에서 어떻게 한 종업원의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었는지에 대해 보고했다. 우리는 최근에 한 젊은 여성을 견습 출납원으로 채용했습니다. 고객을 대하는 그녀의 태도는 훌륭했습니다. 그녀는 개인 구좌를 다루는 데도 정확했고 능률적이었습니다. 문제는 마감 시간이 되어 장부를 맞출 때 발생했습니다. 출납 계장이 내게 와서 그녀를 당장 파면시키겠다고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녀가 장부를 맞추는 것이 너무나 느려 다른 사람들이 모두 지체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참다 못해 몇 번을 되풀이해서 가르쳐 주었는데도 전혀 알아듣지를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날 저는 그녀가 정확하고 신속하게 고객들과 개인 구좌를 처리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고객들에게도 더할 수 없이 친절했습니다.
그녀가 장부를 맞출 때 왜 그토록 서툰가를 알아내는 데는 그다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무실 문이 닫힌 뒤 제가 그녀에게 이야기하기 위해 다가가자 그녀는 몹시 긴장하며 혼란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고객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나 친절하고 사교적이어서 보기 좋다고 칭찬하고 일할 때도 정확하고 빨라서 좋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입금과 출금을 맞출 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방법에 대해 상세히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녀는 일단 제가 자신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자 저의 지시를 쉽게 이해하고 그 방법을 곧 터득했습니다. 그 이후 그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칭찬으로 시작하는 것은 마취제를 써서 마취를 한 후 일을 시작하는 치과 의사와 같다. 환자는 이를 뽑히지만 마취제가 아픔을 억제해주고 있는 것이다. 지도자는 그런 방법으로 사람을 다루어야 한다. 칭찬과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